잠금장치가 락이 걸렸을 때 대처법입니다. 이 돌아가는 장치가 완전히 돌아갔는데 잠기지 않을 때, 그리고 딱딱딱딱딱딱 소리가 나고 풀리지 않을 경우에 분해 후 다시 조립을 해야 됩니다. 그럴 때는 롱바이스와 장갑이 필요한데, 장갑을 이 안에다 집어넣어 주시고 일단 기스가 안 나게끔 방지를 해주는 겁니다. 그 후에 이 부분을 잡고 세게 돌려주면은 탈거가 됩니다. 탈거가 됐을 때 이 안에 있는 핀이 있는데 그 핀을 잊어버리시면은 장착을 해도 핀을 잊어버리시면 장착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핀은 꼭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, 탈거를 하실 경우에 이 핀이 날아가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하시고 핀은 꼭 찾아서 다시 제자리 원위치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잘 됩니다.